지난번 <laughs> 말씀 전할 때 우리 중고등부가 헌신 예배여서 또 찬양을 드렸습니다. 오늘도 또 이렇게 찬양을 드리는 모습에 너무나 감사합니다. 제 지원자가 우리 중고등부 <laughs> 선생님들과 우리 아이들인 것 같습니다. 오늘 전자축제를 했는데요. 몇 명의 14명의 아이들을 중고등부에 보내주셨고 또 우리 유년부에 9명을 새 친구들을 보내주셨습니다. 아무쪼록 함께 기도해 주십시오. 이들이 잘 정착해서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며 또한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복음의 전도자들로 다 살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많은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을 보면은요, 이 땅에 어느 누구도 복을 싫어하는 사람은 없다고 생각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정말 우리를 행복하게 하는 그 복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말로 표현한 적은 없어도 아마 한 번쯤은 모두가 생각해 본 적이 있을 것입니다. 때로는 물질이, 또 때로는 세상 지위가, 때로는 사업이 번창할 때, 또 때로는 자녀들이 출세할 때 우리를 행복하게 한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무엇이 우리를 정말 복되게 할까요? 실제로 성경은 참되고 지속되는 행복을 찾으라고 우리에게 격려하고 있습니다. 시편 가장 첫 부분은 우리가 이런 삶을 사는 것이 가능하도록 인도하고 있고요. 또 바로 하나님께 복을 받는 삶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1절에 복 있는 사람, 여기서 말하는 복은 최고로 행복한 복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 그 복이 나에게 가장 만족스럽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잠시 경험하는 피상적인 행복이 아니라 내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에서 비롯된 깊은 차원의 기쁨을 말하고 있는 거죠. 시편 1편은 의인들과 악인들 또 연속적으로 대조하는 방법을 시편 기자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두 가지 인생을 살며 두 가지 다른 삶의 결과를 낳는 두 사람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이 누리는 모든 복을 악인들이 공허함과 나란히 놓고 보면은 둘 사이에 확연한 대조가 우리로 하여금 어떤 삶을 살아야 할지 우리로 하여금 선택하게 합니다. 사실 우리는 오늘 말씀만 읽어봐도 우리가 어떤 삶을 살지, 또 어떤 삶을 선택할지, 어떤 삶이 복된 삶인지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다양한 복은 정말 아름답고 매력적이어서 정신이 온전한 사람이라면 누구나 그 복을 사모하게 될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시편 1편의 말씀에서 질문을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첫째, 누가 복 있는 사람인가? 라는 질문입니다. 누가 복 있는 사람인가? 자, 1절인데요. 1절 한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절입니다. 시작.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아멘. 이 말씀을 반대로 한번 생각해 보면은요, 걷고 멈추어 서고 마침내 앉는다는 것인데요. 이것은 죄인들의 영향을 받게 되어 그들과 한패가 되고 또한 죄가 이런 사람을 악화시키고 그들의 말에 귀를 기울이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죄인들의 악한 생활 방식이 우리의 생활 방식이 된다는 것과 똑같습니다. 그렇다면 시편 기자가 이야기하는 복 있는 사람은 과연 누구일까요? 놀랍게도 시편의 가장 첫 절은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아담 이후로 시편 1편 1절에 걸맞게 산 분은 완전한 신성을 가지신 분, 또 완전한 인성을 가지시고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말고는 아무도 없다는 것입니다. 고대 유대인들은 오늘 시편 말씀에서 여호와를 정말 기쁘시게 했고 그분께 죄 짓지 않은 메시아를 떠올렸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복음, 즉 굿뉴스는 시편 1편의 모든 복이 예수님의 순종을 통해서 우리의 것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죽음과 부활을 믿음으로 예수님과 하나가 되게 하셨습니다. 그 부활을 통해서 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다면 우리의 삶은 예수님과 깊은 관계가 있고 그리스도의 삶은 우리의 삶과 깊은 관계가 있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5장 21절은요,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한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고린도후서 5장 21절 한번 찾아볼까요? 고린도후서 5장 21절입니다. 고린도후서 5장 21절입니다. 자, 앞에 화면에도 나오는데요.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리스도의 의를 주셨으며 예수님의 순종은 우리의 순종으로 간주되었습니다. 예수님의 의로운 순종이 우리에게 전가된 후에 오늘 말씀의 모든 복이 우리의 것이 되었다고 시편 기자는 오늘 이 말씀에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우리에게 그리스도의 영이 우리 안에 거하며 우리가 죄에서 돌아서고 그분의 말씀을 기뻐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 그분의 말씀을 묵상하며 성령의 능력을 통해 그리스도를 닮아가며 그 닮음으로 이 땅에서의 삶을 살아내는 그러한 자가 복을 누린다는 말씀입니다. 2절 또한 복 있는 사람에 대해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시편 1편 2절입니다. 우리 한 번 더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아멘. 시편 1편의 모든 복을 물려받는 사람들은 그들의 마음과 머리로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의 마음은 여호와의 율법을 늘 즐거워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새로운 갈망하는 마음이 있는 사람, 바로 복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에서 말할 수 없는 기쁨을 마음속 깊이 발견하는 사람입니다. 왜냐하면요, 나의 행복, 나의 기쁨을 추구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방법을 배우고자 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께 속한 모든 사람, 하나님이 이 시편 안에 우리를 위해 세우신 방식을 따라 사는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 나라 백성에게 주어진 복을 받아 누리는 우리 성도님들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어떤 복을 받는가입니다. 시편 기자는 푸르게 자라나는 의인들의 모든 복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다양한 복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자들의 열매 없음과 대조되기 때문에 더욱 주목하게 됩니다. 의인들이 누리는 모든 복은 에덴 동산의 아름다움이 우리로 하여금 생각나게 합니다. 1절 3절, 1장 3절인데요. 우리 한번 다시 읽어볼까요? 시작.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아멘. 열매 맺는 나무의 이미지는 신자의 삶을 묘사하는 훌륭한 의미인데요. 여기에는 구체적인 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 첫째로 이 나무는 그저 자라고 있는 것이 아니라 심겨졌다는 것입니다. 나무들은 숲에서 임의로 자랐지만은 조경사나 정원사는 그 숲에서 심을 나무를 취하여서 나무의 높이, 색깔, 그림자, 그 외에 많은 이유를 고려해서 어디에 나무를 심을지 계획하신 것입니다. 그 말씀이 시편 139편 16절에 있는데요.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나를 위하여 정한 날이 하루도 되기 전에 주의 책에 다 기록이 되었나이다. 아멘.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세상의 질서와 아름다움이 존재하도록 우리의 상황을 고려해서 우리를 어디에 둘지 선택하셨습니다. 다시 말해 성도의 삶에는 분명한 목적과 계획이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성도님들의 삶에서 어떤 것도 우연은 없습니다. 본문에 복 있는 사람은 시냇가에 심겨졌어요. 시내라는 단어는 문자적으로 수로들을 의미하는데요. 이 나무는 생명수가 흐르는 여러 수로들 옆에 의도적으로 심겨졌다는 것이에요. 이 나무가 누리는 두 번째 복은요, 철을 따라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기뻐하고 또 묵상하며 삶의 모든 순간마다 열매를 맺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풍요로울 때 감사의 열매를 맺고 의심이 생길 때 믿음의 열매를 맺습니다.
그는 고난 가운데 평안의 열매를 맺고 또 부당하게 대우받거나 비난받을 때에 자비와 온유의 열매를 맺으며 그는 유혹 가운데 강함의 열매를 맺는다는 것입니다. 또 지도자의 자리에 있을 때 겸손의 열매를 맺습니다. 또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모든 상황 가운데 기도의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이 나무가 누리는 세 번째 복은요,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여름에 햇볕이 내리쬐고 또 땅이 뜨거워지면은 풀들은 갈색으로 변하게 됩니다. 그러나 본문에 복 있는 사람은 땅 아래로 내린 뿌리를 통해서 정원사가 공급하는 그 물, 바로 잎사귀가 마르지 않는 땅 밑 깊은 곳에 뿌리를 두고 창조의 목적에 걸맞는 생명수를 마음껏 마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 복은요, 3절 끝부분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형통하리라고 번역된 히브리어 동사는 당신이 하기로 한 일이 이루어지다, 성공하다 라는 의미로 사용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를 통해 주님의 일을 이루셨고 또 우리 주님은 고통과 죽음을 통해서 성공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일은 종종 우리의 고통과 모욕당함을 통해 번창하며 고통과 혼란이 무의미하지 않는다는 것은 이것이 바로 우리의 복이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심으신 곳에서 우리에게 요구하신 일은 우리가 신실하게 죄를 거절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뻐하며 그 말씀을 묵상하고 동시에 그 말씀대로의 삶을 살아낼 때 이 복을 누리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대조적으로 악인들의 열매는 없다는 사실이에요. 시편 기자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의 모든 복을 악인들의 열매 없음과 대조시키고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자들의 삶은 헛되다는 것입니다.
본문 1장 4절인데요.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이 말씀은 추수철에 우리 타작 마당을 연상케 합니다. 우선 알곡을 껍질과 분리하기 위해서 밀짚을 분쇄하며 밀은 공기 중에 날려 보냅니다. 이렇게 하면 무거운 알곡들은 바닥에 떨어지고 가벼운 껍질들은 그 겨는 바람에 멀리 날아가 버리게 되는 거죠. 악인은 속이 찬 나무가 아닌 빈 껍질입니다. 악인은 열매를 맺지 않으며 악인들에게는 안정적으로 물을 얻을 수 없는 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 본문 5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오늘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또 오늘의 삶에서 악인들이 더 잘 되는 것처럼 우리 눈에 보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분명히 껍질에 불과한 그들은 심판날에 생존하지 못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들은 무너질 것입니다. 견디지 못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 가운데 속하지 않는 그들은 분명 그 하나님 나라에서 쫓겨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악인의 삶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거슬러 불의와 악을 행하는 삶이며 이 세상의 유행과 여론과 풍속과 가치관을 따라 사는 삶입니다. 결국 그 악인의 길, 그들의 삶은 망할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복을 받을까요? 본문 6절입니다. 우리 6절 한 번만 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6절입니다. 시작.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아멘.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이 형통하는 이유는 하나님이 그들을 지켜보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어제나 오늘이나 우리가 밭에서 일을 할 때나 우리가 회사에서 일을 할 때나 또 가정에 있을 때나 하나님은 우리를 지켜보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결국 내가 하나님을 아는지 그렇지 않은지 인생에서 가장 실제적인 그 질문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나를 아시는지 그렇지 않은지가 인생에서 가장 실제적인 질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아시고 계시는지. 6절 중반부에는요, 인정하시나, 인정하다의 히브리어 원어 뜻은 알고 있다는 뜻으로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의인의 길을 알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길은 행위와 삶을 가리키며 의인의 삶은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고 항상 묵상하고 그 말씀을 믿고 그 말씀대로 주어진 삶을 살아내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인정하시고 의인을 사랑하시고 하나님 나라 백성에게 영생의 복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제 말씀을 맺으려고 합니다. 시편 1편에서 말하는 참으로 의로운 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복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 전혀 죄가 없으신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는 형통한 분이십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않고 죄인들의 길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고 또 묵상하는 하나님 나라 백성, 또 예수 그리스도를 내 인생의 주인으로 모시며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따라 살아가겠노라 라고 고백하며 다짐하며 친히 보여주신 그 삶을 살아내기를 애쓰는 가운데 시냇가에 심어져 철을 따라 귀한 열매를 맺고 늘 푸르른 형통의 삶을 누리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축복합니다. 아멘.